안녕하세요. DIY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은요, 클레이를 가지고, 폼 클레이를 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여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? 일단 재료로는 4가지가 필요한데요. 저는 여우를 약간 오렌지색으로 해서 만들어줬습니다. 그리고 흰색이랑요, 흰색 실크 클레이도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까만색 폼 클레이 준비해주세요. 자, 일단은 오렌지 폼 클레이를 이렇게 돌돌돌, 없으신 분들은 실크 클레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일단 머리를 만들어 줄게요. 그런 다음에요, 이쪽 위쪽을 살짝 꼬집어서 귀를 만들어 주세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살짝 귀 모양 다듬어 주시고요. 네, 귀가 이제 다 다듬어졌으니까 네, 얼굴 쪽 해줘야겠죠? 실크 클레이를 떼주시고요. 흰색 이렇게 납작하게 만두 빗듯이 네, 쫌쫌을 만져주시고요. 이렇게 붙여줄게요. 네, 볼 쪽이 하얘야 되니까 이렇게 한쪽 볼에만 먼저 해주시고요. 자, 반대쪽에도 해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이게 볼 쪽이 하얀 털을 가지고 있는 여우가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요. 또 실크 클레이 조그만 부분 떼서 이렇게 귀 쪽에도 디테일하게 붙여줄게요. 귀 쪽 안쪽이 하얗잖아요, 보통. 네, 그 다음에 까만색 폼 클레이를 가지고 이렇게 코를 꼭 붙여주시고요. 이제 모양이 보이기 시작하시나요? 네, 그런 다음에 눈도 있어야겠죠? 또 까만 색깔 폼 클레이를 가지고 조그맣게 돌돌 말아주시고요. 눈도 콕콕 찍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흰색 부분에다가 꽂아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이제 얼굴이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 몸통 부분 해주면 돼요. 폼 클레이를 가지고 적당히 몸통 모양이 되게 만져줬는데요. 네, 이제 진짜 거의 다 됐어요. 이제 꼬리만 만들면 되는데요. 꼬리 부분도 오렌지로 해야겠죠? 오렌지로 꼬리 부분 적당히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요. 흰색 폼 클레이를 네, 꺼내서 데코를 조금 할 거예요.
네, 조금만 이렇게 꺼내서 이런 식으로 윗부분 만들어 줄게요. 아주 멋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끝쪽에 붙여주시면 완성이 된답니다. 자, 이제 정말 여우 같죠? 앞쪽 부분에는 살짝 꼬집어서 이렇게 팔 모양, 또 뒤쪽 발 모양 만들어주세요. 네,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너무너무 귀여운 아기 여우가 완성이 됐는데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죠? 네, 정말 귀여우면서도 누가 봐도 여우인 그런 우리 아기 여우 완성해봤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요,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희 채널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 안녕! 구독하기 누르시면요, 무료로 저희 비디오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. 안녕!